선의 좋아하시네. 그냥 브로커잖아.
아이유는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의 영화 브로커의 주연을 맡으면서 제칠십오 회 칸 영화제에 초청받게 됩니다. 이번 영화로 배우 송강호는 남우주연상을 수상하게 되었으며 영화 브로커는 상영되고 나서 칸 영화제 역사상 가장 길게 기립박수가 나올 정도로 반응이 좋았습니다. 이날 처음 칸 영화제에 초청된 아이유는 해외에서는 신인 배우나 다름없지만 현장에서 케이팝 가수 아이유의 위력은 대단했습니다. 입국할 때 공항에서부터 아이유를 보기 위한 팬들이 모여들어 혼란을 빚었고 칸 영화제에서 역시 많은 팬들이 아이유를 보기 위해 모였습니다. 행사장까지 찾아온 팬들이 고마웠던 아이유는 팬들이 모인 곳으로 직접 가서 사진 및 사인 요청에 일일이 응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평소에도 팬들을 위하는 모습이 남달랐기 때문에 팬들 또한 아이유의 인성을 극찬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화에서 아이유는 소영 역할을 맡아서 초반에 강렬한 모습을 보여줬고 영화가 진행되면서 담담하고 성숙한 연기를 보여주면서 영화의 몰입도를 높였습니다. 해외 언론도 아이유의 연기를 극찬하면서 앞으로 가수뿐 아니라 세계적인 플랫폼에서 아이유의 연기를 볼 수 있을 기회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즐거워야 할 칸 레드카펫 시상식에서 때 아닌 인종차별 논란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흐릿하게 공개된 영상에서 한 여성이 아이유를 밀치고 지나갑니다. 아이유는 살짝 당황했지만 애써 웃어보였고 어깨를 밀친 금발 여성은 사과 한마디 하지 않고 자리를 떠나버립니다. 뒤늦게 어깨를 치고 간 여성이 뷰티인플루언서 트래블이라는 사실이 알려지고 팬들이 해당 여성의 인스타에 사과하라는 댓글을 달았습니다. 처음에는 무시하던 트래블은 사태의 심각성을 파악하고 아이유에게 사과했지만 어이없는 태도 때문에 더욱 논란이 되었습니다. 트래블은 아이유에게 어제 레드카펫에서 있었던 일은 미안하다며 밀친 걸 인지하지 못했다고 사과했습니다. 더불어 정말로 사과하고 싶다고 말하면서 너에게 메이크업을 해주고 싶다고 말하면서 논란이 되었습니다. 팬들은 사과도 아이유의 팔로워를 보고 한 것 같다며 사과의 진정성을 느낄 수 없다면서 트래블을 저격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이유를 이용해 본인의 인지도를 올리려는 수작 같아 보인다며 비판했습니다. 한 네티즌은 아이유에게 메이크업을 해주는 게 너에게 영광이지 네가 해주는 게 대단한 게 아니라고 일침을 날리기도 했습니다. 아이유 어깨빵 영상으로 때 아닌 인종차별 논란까지 일어난 지 이틀이 지나고 지난 이십구일에는 배우 이서진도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인종차별을 당하는 장면이 공개되면서 이슈가 되었습니다. 지난 이십구일 예능 프로그램 뜻밖의 여정에서는 지난 삼월 열린 구십사 회 아카데미 시상식에 시상자로 참여한 윤여정의 이야기가 방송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때 윤여정의 매니저 역할로 함께 참여했던 이서진은 행사장에서 윤여정과 잠시 떨어지게 됩니다. 잠시 후 발견된 이서진에게는 낯선 여자 핸드백이 들려 있었고 이 가방의 주인은 제이미 리 커티스라는 영화배우였습니다.
혹시 누구 백 들으는 거예요?
제이미 리 커티스가 저보고 백을 같이 들고 있어달라고.
제이미는 다른 배우들과 사진을 찍기 위해 이서진에게 가방을 맡아달라고 했고 이서진은 그 가방을 들고 있었던 겁니다. 놀라운 건 제이미와 이서진은 일면식도 없는 사이이며 제이미는 사진을 찍고 이서진에게 고맙다는 말 없이 당연하듯 가방을 찾아 떠나버립니다. 이서진의 차림새는 누가 봐도 행사에 참석한 사람인데 마치 짐꾼처럼 부려먹은 제이미의 행동에 또 한 번 인종차별 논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류로 인해 한국에 대한 위상이 높아지고 있지만 유럽이나 헐리우드에서는 아시아인을 대하는 태도는 여전한 것 같습니다. 인지도가 있는 스타들은 후에 사과라도 받겠지만 일반적인 사람들은 여행 갔다가 그냥 차별받고 돌아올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